자, free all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말 그대로 우리가 그동안 메모리에 할당 해제를 하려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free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get new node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지금 show value 해가지고 10, 20을 받는데 얘는 뭐예요? 얘는 말 그대로 malloc으로 동적 할당을 위해서 지금 get new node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메모리 해제를 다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얘도 여기다 이거 받아주면 되겠죠. 노드 똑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반복이 계속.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printf. 얘도 show value랑 굉장히 비슷하죠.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아, 이거 show value랑 진짜 비슷하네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노드 자, current 자, 헤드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0번째부터, 그러니까 0 요거부터 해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부터 해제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얘 이렇게 해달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달라고 헤드를 따로 별도로 분리를 해달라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 이렇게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반복문 이용하면 되겠죠. int i는 0번째. 그 다음에 current가 뭐 할 때? 너를 만났을 때, 너를 만날 때까지 계속 반복 돌리는 거죠. 그 다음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기억나시나요? del. 여기다가 우리가 뭐 넘겼어요? 현재 녀석을 일단 기억하고 있는 거잖아요. 얘는 결국엔 뭐예요? 이 녀석이잖아요. 그죠? 이 녀석을 일단 기억하고 있어야지. 우리가 점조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를 삭제하면 얘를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담아놓고 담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 녀석의 주소를 착착착 알아내서 삭제를 하는 거죠. 차례대로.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Printf 노드 %d 그 다음에 리무브드죠. 리무브드 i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제일 중요하죠. 이거는 아까도 제가 그냥 출력했을 때도 계속 했던 거잖아요. 이거는 계속 반복이에요. 공식이에요, 공식 말 그대로 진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사실 끝이 나요. 보이죠? 리무브 됐죠. 근데 지금 헤드는 지금 우리가 삭제를 여기서부터 지금 메모리 해제를 해준 거잖아요. 그럼 뭐가 남는 거예요? 얘가 지금 남아버리는 거잖아요. 얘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별도로 여러분들이 메모리 해제를 따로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출력되게도 해달라니까 이건 해줘야겠죠. 뭐 head free head 했다고 해서 뭐 출력되는 건 아니니까요. 자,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뭐랑 똑같은 거예요? show all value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느끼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만 고민하면 할 수 있는 문제인 거예요. 좀만 고민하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